하나님의 평강이 우리 성도님들에게 가득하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제가 재밌는 얘기 하나 해드릴게요. 어느 날 콩순이가, 이름 자체가 누가 만들어낸 이야기다, 그죠? 이름이 뭐라고요? 콩순이에요. 콩순이. 여러분, 콩순이 본 적 있습니까? 콩을 보면 그 중에 뭐 콩순이 하나 있겠죠. <laughs> 근데 여러분, 콩순이가 시험을 보고 있었다고 합니다. 근데 여러분, 문제는 안 풀고요. 걱정스러운 얼굴로 문제만 계속 바라보고 한숨을 쉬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왜 콩순이가 문제를 바라보는데 심각한 표정으로 걱정스러운 얼굴로 시험 문제만 바라보는 걸까요? 아는 답이라고는 하나도 없는 거예요. 그래서 콩순이가 어쩌지 큰일 났다 하면서 막 하다가 눈을 옆에 싹 돌렸는데 옆에 있는 친구가 이상한 행동을 하는 거예요. 어떤 행동을 하냐면, 학생들이 치마를 입지 않습니까? 근데 이 친구가 갑자기 치마를 살콩살콩 뒤집는 거예요. 치마를 살콩살콩 뒤집으면서 뒤집을 때마다 답을 적는 거예요. 이 콩순이가, 아, 치마 속에 답이 있구나. 그래가지고 콩순이가 지 치마를 뒤집기를 시작합니다. 선생님 몰래 치마를 뒤집는데 뒤집을 때마다 어, 신기하게도 답이 보이는 거예요. 오, 신기하게 답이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일 번 답을 적습니다. 쌍방울. 이 번 답을 적습니다. 순면 백 퍼센트. 삼 번 답을 적습니다. 사이드 칠십오. <laughs> 치마에 있는 그 택을 보고 그게 답인 줄 알고 그걸 적은 거예요. 여러분, 콩순이 그날 어떻게 되었을까요? <clears throat> 예, 여러분 상상에 맡기겠습니다. 누가 웃자고 만든 이야기입니다. 시험이 이렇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오늘 말씀의 제목이 뭐예요? 예수님도 받으신 시험이죠. 근데 여러분, 제가 웃자고 말씀드린 거지만 콩순이가 본 시험하고 예수님이 본 시험하고는 질적으로 다른 거예요. 완전히 다른 거죠. 지난주에도 여러분, 우리는 예수님이 받으셨던, 예수님도 받으신 그 시험 첫 번째 내용을 살펴보았습니다. 그 첫 번째 시험의 내용은 우리 인간의 가장 원초적인 먹고 사는 문제를 가지고 사단이 시험을 한다라는 거였죠. 사단은 예수님이 사십 일 동안 금식한 것을 알고, 그리고 그러한 상태로 광야에 있다라는 것을 알고는 예수님에게 가장 필요했던, 그때 순간만큼 가장 필요했던 먹는 것을 가지고 예수님을 시험했던 것이죠. 그러나 예수님은 사단의 시험에 넘어가지 않으시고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다라고 그렇게 말씀하시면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사는 것이다 라고 그렇게 선포하시면서 사단의 시험을 물리치셨죠.
사단은 첫 번째 시험에서 실패를 맛본 뒤에 예루, 예수님을 거룩한 성, 곧 예루살렘 성에 있는 예루살렘 성전 꼭대기에 예수님을 데리고 갑니다. 그리고는 두 번째 시험을 감행하죠. 이 두 번째 시험을 통해서 우리는 사단의 시험에는 특징들이 있다라는 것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특별히 이 시간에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두 가지 특징을 발견할 수 있는데, 이 두 가지 특징을 오늘 이 시간 살펴봄으로써 사단의 시험을 잘 이겨내는 우리 성도님들 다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우리 시온이를 보면서 축복합니다. <laughs> 자, 첫 번째, 여러분, 사단은요 언제나 사실을 가지고 다가옵니다. 여러분, 사단은 우리를 시험할 때요 언제나 이렇게 우리가 알고 있는 사실을 가지고 다가옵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도 한번 보세요. 사단은 예수님을 성전 꼭대기에 세우고는요 사실 두 가지, 팩트 두 가지를 가지고 예수님을 시험합니다. 첫 번째는 뭐냐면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다라는 거예요. 자, 우리 육 절 앞부분의 말씀 화면을 보면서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자, 사단은요 예수님에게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성전 꼭대기에서 한번 뛰어내려 보라 라고 그렇게 이야기해요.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은 변함없는 사실입니다. 맞습니까? 예수님의 아들, 하나님의 아들, 하나님의 아들이 아닙니다 라고 여러분 생각하시는 분이 있다면 아마 이 자리에 앉아 계시지 않겠죠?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이것은요 변하지 않는 사실이에요. 마태복음 삼 장 십칠 절에서 예수님이 세례를 요한으로부터 받으셨을 때에 하늘로부터 한 음성이 들렸습니다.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누구의 음성이었습니까? 하나님, 성부 하나님의 음성이었죠. 그 음성이 있고 난 뒤에 세례를 다 마치고 예수님이 광야의 시험을 당하러 오신 거잖아요. 이렇게 여러분, 시험 당하러 오기 전에 이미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만방에 선포하셨던 겁니다. 자, 이러한 상황에서 사단이 예수님을 향해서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이라고 이야기하면서 예수님을 시험하고자 했던 것이죠. 여러분, 사단은요 예수님에게 그러했듯이 우리에게도 마찬가지의 모습으로 다가옵니다. 똑같은 모습으로 다가와요. 여러분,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아, 이때 아멘을 안 하신다는 것은 나는 아직 좀 생각을 해봐야 된다는 겁니다. 다시 한 번 더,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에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신다라고 그렇게 말씀하셨잖아요. 우리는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받았습니다. 지금 이 자리에 있는 우리는 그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서 세상을 살아갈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세상을 살아갈 때에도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살아가는 거예요. 이곳에 예배를 드릴 때에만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라 여러분들의 직장, 여러분들의 학교, 여러분들의 가정, 여러분들이 서 있는 그 어느 곳에든 간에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자녀로 서 있는 줄 믿습니다. 그런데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자신이 하나님의 자녀로서 이 땅에서 살아가고 있다라는 것을 망각하고 살아가고 있다라는 거예요. 성경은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임을 분명히 말하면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갈 것을 권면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에베소서 오 장 일 절과 이 절에 이렇게 기록되어져 있죠. 그러므로 사랑을 받는 자녀같이 너희는 하나님을 본받는 자가 되고 그리스도께서 너희를 사랑하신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 가운데에서 행하라. 여러분, 뿐만 아니라 삼 절 이후로는요, 세상의 온갖 더러운 것들을 멀리하고 말과 행동들을 조심해야 된다라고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왜요? 우리가 누구이기 때문입니까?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인 줄 믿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라면 그렇게 살아야 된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자녀로서 여러분들이 서 있는 곳에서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자녀라는 것을 잊지 않고 있다면 그러한 삶을 살아야 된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사단도요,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라는 사실을 아는데 정작 우리는 이러한 사실을 잊고 우리 마음대로 세상의 정욕을 쫓아서 그렇게 살아갈 때가 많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이 자리에 하나님의 자녀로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예배드린다고 이 자리에 앉아 있습니다. 우리의 모습을 한번 돌아봅시다. 여러분의 삶의 현장 속에서도 하나님의 자녀답게 그렇게 살아가고 계십니까? 하나님의 자녀답게 세상의 온갖 더러운 것으로부터 구별되게 살아가고 계신가요? 혹여나 무너진 하나님 자녀로서의 모습이 있다면 이 시간 예배 자리에서 다시금 회복되어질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자, 옆에 있는 분에게 당신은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다시 한번 더 비장하게 쳐다보면서 잊지 마세요. 어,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자, 두 번째로 사단이 말하는 사실, 팩트는 뭐냐면 하나님이 보호하신다라는 겁니다. 자, 우리 육 절 말씀 한번 읽어볼까요? 육 절 처음부터 끝까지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르되 네가 만일 아멘. 자, 사단은요, 예수님에게 하나님의 아들이라면 성전 꼭대기에서 뛰어내려보라 라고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다치지 않도록 뭐 해주신다고요? 보호해 주신다라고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근데 여러분, 이거는요, 거짓말인가요? 아니에요. 하나님이 우리를 보호해 주신다라는 것은 엄연한 사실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보호하시는 분이신 줄 믿습니다. 사단은요, 하나님이 우리를 보호하신다는 이 사실을 시편 구십일 편의 말씀을 인용하면서까지 예수님에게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보호하시는 분이에요. 사단이 이렇게 이야기했다고 해서 하나님 우리를 보호하지 않는데 보호한다? 아니에요. 하나님이 보호한다는 사실을 가지고 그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성경 곳곳에서는요, 하나님이 보호하심을 표현하는 곳이 많이 있죠. 그래서 시편 십팔 편의 저자는 이렇게 고백합니다. 한번 같이 한번 더 읽어볼까요? 시작. 여호와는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요새시요 나를 건지시는 이시요 나의 하나님이시요 내가 그 안에 피할 바위시요 나의 방패시요 나의 구원의 뿔이시요 나의 산성이시로다. 아멘. 할렐루야. 우리 하나님은 우리의 보호자 되시는 분이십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는 어떻게 하면 됩니까? 이 땅에서 살아갈 때 어떠한 일이 생기면 하나님 앞에 피하면 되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의지하면 되는 줄 믿습니다. 사단은 이 사실을 알고 있는 거예요. 근데 참 웃기죠? 사단도 <laughs> 알고 있는 이 사실을 우리는요, 자꾸 잊어버려요. 그래서 어떨 때는 하나님 말고 다른 걸 다른 데로 피합니다. 다른 것을 의지하려고 해요. 하나님께 피하기 위해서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기도의 자리로 나와야 되는데 자꾸 엉뚱한 데서 기웃거리고 있는 거예요. 어떤 이는 점집에 가고요. 어떤 이는 그냥 그 자리에 앉아 주저앉아 버립니다. 어떤 이는 그냥 하늘만 쳐다봐요. 하나님의 자녀라는 사람이 하나님을 의지하는 기도하는 자리에는 나오지 않고요, 계속해서 자기가 하나님의 자녀 아닌 것처럼 다른 곳에서 서성거리고 있는 거예요. 다른 것을 의지하고 있는 거예요. 다른 것을 붙잡고 있는 거예요. 기도의 무릎으로 나아가는 것이 아니라 자꾸 손에 다른 것 붙잡고 이겨내려고 하고 있더라라는 거예요. 여러분, 아버지가요, 자녀들한테 섭섭할 때가 언제인 줄 아십니까?
자녀가 힘들 때 아버지 의지하지 않을 때예요. 자녀가 힘든다는 걸 아는데, 이것 때문에 어렵다라는 거 아는데 아버지한테 와서 아버지 좀 도와주세요. 아버지 나 힘들어요. 그렇게 이야기만 하고 도움을 요청하면 얼마든지 도울 능력이 있고 얼마든지 보호해주고자 하는 마음이 있는데 아이들은요 자꾸 어떻게 하냐면 친구들한테 가요. 너희들, 너희들 얘기하는 거야. 아빠 힘들어요. 아빠 도와주세요가 아니라 자꾸 친구 찾아가요. 밤새도록 친구한테 전화해요. 누구 집이라고는 얘기 안 하겠습니다. 친구만 찾아가요. 저도 그랬던 것 같아요. 저도 사춘기 때 힘들고 어려운 일이 있으면 어떻게 했냐면 아버지 안 찾아요. 여러분 사춘기 때 아버지 찾으셨습니까? 아마 여기 계신 분들 중에도 아마 사춘기 때 이후로 아버지하고 대화 별로 안 하신 분들 많으실걸요? 그렇지 않나요? 힘들면 힘들다라고 아버지에게 언제 한번 이야기해 보셨습니까? 근데 여러분, 저도 아버지가 돼보니까요, 아빠가 돼보니까요, 자녀가 아빠한테 아버지한테 그런 이야기 안 하니까 섭섭하더라고요. 아, 내가 그래도 도와줄 능력이 있는데, 내가 그래도 힘이 있는데 왜 나한테 도움을 요청하지 않지? 왜 힘들다라고 이야기하지 않지? 힘들다라고 이야기하면 내가 한번 보듬어 줄 거고, 한번 안아줄 거고, 위로의 말이라도 한번 하면서 돈이라도 좀 주면서 이거 갖고 어떻게 해봐라고 할 수 있는데, 물론 많은 돈을 가지고 있지는 않습니다. 우리 아이들이 힘들어봤자 얼마가 필요하겠습니까? 그 정도는 충분히 할 수 있는데 왜 나한테 이야기를 하지 않지? 아빠가 여러분 그런 마음이 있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우리 하나님 아버지도 우리 육신의 아버지와도 동일한 마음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를 보호하기를 원하시는 분이십니다. 혹시나 여러분에게 어떤 문제가 닥쳤다면 하나님께로 피하십시오. 기도의 자리에서 무릎을 꿇으십시오. 그리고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하나님 앞에 고백하세요. 하나님, 나 힘들어요. 하나님, 나 이것 때문에 마음이 무너질 것 같아요. 여러분, 하나님 앞에 마음을 열고 하나님을 의지해 보세요. 하나님을 찾아보세요. 하나님은 기다렸다는 듯이 우리에게 달려오시는 분이신 줄 믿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니까. 하나님의 자녀니까. 근데 여러분, 사단이요, 이 사실을 정확하게 알고 이것을 가지고 오는 거예요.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이 성전 꼭대기에서 뛰어내려라. 그리하면 하나님이 너를 보호해 주실 거야. 여러분, 이 사단의 말에서 틀린 게 있어요, 없어요? 없죠. 그런데 여러분, 틀린 말 하나 없는 이 사단의 말이 예수님을 시험한 말이라는 게 여러분 놀랍다라는 거예요.
우리도 이런 사단의 속삭임에 전혀 시험거리임을 깨닫지 못하고 그냥 넘어가 버릴 때가 많은데 도대체 이 말이 어떻게 시험이 될 수 있냐라는 거예요. 그 부분에 대해서 예수님의 답변을 보면 우리는 알 수 있죠. 우리 칠 절의 말씀 한번 읽어주시겠습니까? 칠 절입니다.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아멘. 여러분, 사단의 시험의 두 번째 특징이 뭐냐면 이러한 사실들을 가지고 다가와서 어떻게 하냐면 불신앙을 가지게 한다라는 거예요. 아니, 하나님의 자녀이고 하나님이 보호하신다는 이 사실을 가지고 어떻게 불신앙을 가지게 합니까? 틀린 말 하나 없는 이 사단의 말은 결국 예수님으로 하여금 하나님을 시험하도록 유혹한 것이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아들을 하나님이 보호하신다는 것을 알고는 그것을 어떻게 보라는 거예요? 시험해보라. 너 하나님의 아들이잖아. 하나님이 너를 보호해 주잖아. 그렇다면 정말 하나님이 시험하는지 안 하는지를 한번 해보라는 거예요. 사실을 가지고 이야기했지만 그 사실 가운데에는 사단의 이 노림수가 있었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을 시험해 본다는 것이 무언지, 무엇이 문제가 됩니까? 하나님은 시험에서 믿기보다 그 말씀 그대로 믿기 원하시기 때문에 문제가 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이 진정한 믿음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이 보호해주나 안 보호해주나, 하나님이 살아계시나 죽어 계신가 한번 뛰어내려 볼까? 라고 하나님을 시험한다는 것은 그 속에 뭐가 이미 자리 잡고 있다라는 거예요. 불신앙. 하나님이 살아계시나 안 계시나, 하나님이 보호해 주시나 아니나, 내가 하나님의 자녀 맞나 아닌가, 그것을 시험해 본다는 것은 내 마음속에 이미 불신앙이 자리 잡고 있다라는 것이 전제되어져 있다라는 거예요. 사단은요, 여러분, 우리에게 언제나 너희가 하나님의 아들이라면 하나님이 보호하시는지 안 하시는지 한번 시험해보라 라는 것으로서 우리가 불신앙의 모습을 선택하기를 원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인 것 맞습니다. 하나님은 자녀를 보호해 주시는 것도 맞습니다. 하지만 그것 가지고 하나님을 시험해서는 안 됩니다. 내가 하나님의 자녀고 하나님이 너를, 나를 보호해 주신다면 이 순간 이렇게 해주시나 안 해주시나. 우리가 이러한 실수를 여러분 얼마나 많이 하는지 모릅니다. 얼마나 많이 하는지 몰라요. 한 예를 들어볼까요? 여러분, 저, 지금 전 세계적으로 시끄러운 일이 하나 있죠. 뭐가 있습니까?
그렇죠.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라는 그 감염증, 일명 우한폐렴이라고 것으로 인해서 전 세계가 두려움에 휩싸여져 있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이것으로 사망한 이가 이미 삼백 명을 돌파했다고 합니다. 확진자는 일만 사천 명이나 된다고 합니다. 우리나라 지금 몇 명 확진자 생겼습니까? 예. 우리나라도 지금 많은 이들이 그러한 질병에 넘어지고 있어요. 근데 더 문제는 뭐냐면 아직 백신이 만들어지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그게 더 두려운 거죠. 자, 이러한 상황이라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우한폐렴에 걸리지 않도록 예방해야죠. 여러분, 이제 아마 서울은 아마 더 할 거고 우리 이제 지역에도 이제 그런 분들이 많이 계신데 예배 시간에 마스크 하는 거에 대해서 여러분 너무 뭐라고 하시면 안 됩니다. 지금만큼은 그러시면 안 돼요. 어, 그냥, 그냥, 아, 어, 그냥 그 부분 때문에 걱정돼서 그런갑다라고 여러분 이해해 주시면 되는 거예요. 우리가 여러분 스스로가 노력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병에 걸리지 않기 위해서, 그 전염병에 걸리지 않기 위해서 마스크를 써야 되고요. 손도 자주 씻어야 됩니다. 우리 친구들. 손 자주 씻어야 돼? 손도 자주 씻어야 되고 우리가 스스로가 노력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우리가 이러한 질병 가운데에서 하나님이 우리를 보호해 주실 줄 믿습니다. 믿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기본적으로 해야 되는 것도 안 하면서 하나님의 보호만을 이야기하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사단은 시험할 거예요. 야, 너 하나님의 백성이잖아. 하나님이 보호해 주시잖아. 마스크 안 해도 돼. 손 말로 씻니? 하나님이 보호해 주시는데, 어? 그런데 야, 너 마스크 안 쓰고 손 안 씻더니 병에 걸렸네? 하나님 자녀 아닌가? 하나님 보호 안 해주시는 건가? 야, 그러면 뭐하러 예수님 믿냐? 그냥 그 믿음의 자리에서 떠나. 이게 여러분 사단이 원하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의 상황에서요, 우리는요, 우리에게 하나님이 주신 것들을 가지고 최선을 다해서 우리 스스로를 지켜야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에게는 일반 은총과 특별한, 특별 은총이 있어요. 일반 은총으로 우리에게 주신 것들이 있다면 그것들을 가지고 우리 스스로를 보호해야 되죠. 그것도 여러분 하나님이 보호하시는 한 방편인 거예요. 근데 그것마저도 거부하고 특별한 어떤 은총만을 바라면서 남들 다 병에 걸리는데 나만 안 걸릴 거야. 그러면서 마스크도 안 하고 손도 안 씻고 스스로가 노력 안 한다면 여러분 그거는 뭐냐면 하나님을 시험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병에 걸리고 나서 하나님 나에게 어떻게 이럴 수 있습니까? 나 하나님 자녀 아닙니까?
하나님 살아계신 거 아니에요. 하나님 죽은 거예요. 라고 이야기한다라는 것이죠. 사단이 노리는 건요, 결국에 이러한 불신앙의 모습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을 시험해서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입니다. 성경에는 여러분 하나님을 시험해보라고 허락되어진 것은 하나밖에 없어요. 뭐냐면 십일조. 말라기 삼 장에서 우리가 온전한 십일조를 하나님께 드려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을 쌓을 곳이 없도록 붙지 아니한가 시험해 보라고 이야기하신 이 시험 말고는 우리가 하나님을 시험해 볼 것이 없습니다. 우리는 오로지 우리에게 주신 이 말씀을 가지고 믿음으로 살아가면 되는 거예요. 믿음으로 살아가면 되는 거예요. 살아가면서 최선을 다하면서 우리에게 주신 것들을 가지고 살아갈 때에 하나님이 우리를 보호해 주시는 거지, 하나님이 보호해 주나 보호해 주지 않나, 보호해 주시면 하나님이 살아계신 것이고, 보호해 주시면 하나님이 우리를 하나님 자녀 삼아 주신 것이고, 하나님이 보호해 주지 않으면 나를 버리셔서 하나님이 죽은 하나님이야, 그렇게 하면 안 된다라는 것이죠. 그것이 여러분 사단이 노리는 불신앙의 모습으로 여러분 받아들일 수 있기를 원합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출애굽을 하고 르비딤의 장막을 쳤습니다. 그때 여러분요, 그곳에 물이 없다라고 목이 마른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신들에게 물을 달라고, 왜 물 많은 애굽에서 우리를 이끌어내어서 물 없는 이곳에서 고생하게 하냐고 모세에게 불평하며 도전하였습니다. 어찌 보면 여러분 그들의 요구는 당연한 겁니다. 목마른데 목마르다고 이야기하는 게 뭐가 문제입니까? 그 정도 불평 여러분 안 하는 사람 누구 있습니까? 여러분 여쭤보겠습니다. 목마른데 목마르다 불평 하루 한 번도 안 하고 일주일 동안 보내셨습니까? 아니 그 비슷한 거라도 불평 하나도 안 하셨나요? 다 했죠. 근데 여러분 그러한 불평하는 거 여러분 어찌 보면 당연한 것일 수도 있어요. 그들의 요구 당연한 것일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물이 없으면 살아갈 수 없기 때문이죠. 하지만 그들의 마음 한켠에는 다른 마음이 있었기 때문에 문제가 된 거예요. 무슨 마음이냐면 바로 하나님을 시험하고자 하는 마음. 출애굽기 십칠 장 칠 절에 이렇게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그들이 여호와를 시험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우리 중에 계신가 안 계신가 하였음이더라. 자신들에게 물이 없어서 목마르다라는 그 이야기를 할 때에 그들의 마음 한켠에는 하나님이 살아계신가 안 계신가 그것을 시험하고자 하는 그 마음이 한켠에 있었기 때문에 문제였다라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신의 고통을 가지고 하나님을 시험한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들은 어떤 모습으로 하나님을 믿고 따르고 있습니까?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보호하심을 믿고 신뢰하시나요?
여러분이 하나님의 자녀이심을 믿으십니까? 하나님이 보호하심을 믿으십니까? 아니면 사사건건 하나하나 일을 다 가지고 하나님이 살아계시면 이렇게 될 것이고 안 될 것이고, 내가 하나님의 자녀면 이렇게 해줄 것이고 안 해줄 것이고, 하나님의 말씀이 진짜면 이렇게 될 것이고 안 될 것이고, 이렇게 시험하고 있는 모습이지는 않습니까? 혹시나 그런 모습이 우리의 모습이라면 이제 그 시험 다 내려놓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제는 믿음으로 받아들이십시오. 하나님은 여러분이 믿어야 될 대상이지 시험할 대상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을 신뢰하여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믿고 경험하는 그런 복된 하나님의 백성들이 다 될 수 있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